삼차 함수 에프엑스에 대해서 이 조건이 만족되어야 되는데 삼차 함수는 최고차 계수가 플러스일 경우 어떻게 되죠? 음의 무한대에서 양의 무한대를 가면서 반드시 근이 존재하게 됩니다. 그 근에서조차도 성립이 되어야 된다, 이런 얘기인데요. 일단 이렇게 분류를 해보면 만약에 F알파가 영이 아니라면 다항함수 영이 아닌 거 집어넣으면 여기가 영이거나 영이 아니거나 어찌되었든 무조건 수렴하는 상황이 생기죠. 문제는 이거예요. 삼차 함수다 보니까 반드시 근이 존재하게 됩니다. 반드시 근이 존재하게 돼요. 홀수차 함수니까. 따라서 지금 모든 비록 이게 에프엑스의 근일지라도 이 극한값이 존재해야 되고 또한 다항함수는 현재 근이다 라면 극한값이 존재하는 녀석들에 대해서 둘의 곱도 극한값이 있어야 되며 k 곱하기 영이니까 영이 된다, 이런 뜻이죠. 이 얘기는 c가 근이면 이씨 더하기 일도 반드시 근이다 라는 얘기고요. 이거를 한번 표현해 볼까요? 그래프적으로. 그래프적으로 한번 표현해 보면 어, 여기를 c라고 해볼까? y는 c가 있고 y는 이씨 더하기 일이 있다라고 하면 두 녀석은 마이너스 일에서 만나죠. 그러면 만약에 c가 c와 그러니까 이씨 플러스 일과 y는 이씨 플러스 일과 y는 c의 교점인 마이너스 일, 그 마이너스 일이 아, c가 아니면 어, 근이 무한, 무한으로 생깁니다. 근이 무한으로 생겨요. 지금 보다시피 c가 근이면 이씨 플러스 일이 근이 되면서 여기서 만약에 c가 마이너스 일보다 크잖아요. 그럼 이씨 플러스 일이 더 위에 있죠. 지금 보면 제가 지금 색깔로 구별했는데 지금 보다시피 c가 마이너스 일이 아닐 경우 c가 마이너스 일보다 큰 지점이라면 c보다 이씨 플러스 일이 크기 때문에 c 이씨 플러스 일 다시 계속 쭈루루룩 더 커지면서 계속 커집니다. 무한해진다는 얘기죠. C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을 때에도 마찬가지로 이씨 플러스 일이 c보다 더 작고 다시 계속 만들어지면서 어, 마이너스 무한대로 만들어지게 된다. C가 마이너스 일이 아니면 근이 무한히 만들어질 수밖에 없다. C가 근이면 이씨 플러스 일이 근이고 다시 두 배의 이씨 플러스 일이 근이고 계속 이렇게 된다는 얘기예요. 약, 약간 점화식 느낌이 나는 거죠. 이거 옛날에 미적분에서 그런 사고방식이 이렇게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런 것이 있는데 y는 x는 그런 역할을 하는 거였고, 그 다음에 누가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여기가 뭐 뭐라 그럴까, 어, 뭐 꼭 원점이 지날, 원점을 지날 필요는 없는데 뭐 뭐라고 어떻게 그리지? 한 이런 식으로 그렸다고 치고 y는 x가 이렇게 있었다고 치면은 아니, 그림이 안 이쁘다.
뭐 그냥 하나 예를 들어 드리려고 하는 건데, y는 x가 있고 y는 에프엑스가 있으면서 그 어떤 수열의 항은 그 f에다가 an을 넣는 것이다. 자, 그런데 얘 지금 어 뭐라 그럴까, 발산하는 녀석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여기가 에이엔이 있었다고 쳐요. 그러면은 여기가 에이엔이 되면서 그 뭐죠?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아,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되겠구나. 여기가 에이엔이에요. 그러면은 여기가 그 다음 번째가 되는 거죠. 에이엔이면 결과물이 에이엔이면 다음 에이엔 플러스 일이 되고 다시 얘가 x자리가 돼가지고 계속 올라가는 이런 식으로 되면서 수열이 계속 계속 위로 쭈르르륵 올라가는 발산한다. 그거를 그 설명하기 위해서 제가 이런 그림을 그린 거예요. 그래서 y는 c와 y는 이십 플러스 일의 교점이 아닌 데에서의 c, 그 c는 어, 한번 근이 만들어지면 근이 만들어지면 계속 얘를 타고 올라가면서 c가 마이너스 일보다 크면 계속 양의 무한대로 근이 늘어나고, c가 마이너스 일보다 적으면 음의 무한대로 근의 개수가 증가한다. 뭐 대략적으로 그냥 설명해도 상관은 없긴 한데 조금 있어 보이게 설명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된 거죠. 결과적으로는 c가 마이너스 일이라는 것을 이해만 하면 그 다음 페이지로 갈 수 있어요. 이왕 얘기하는 김에 좀 자세히 설명하면 에프엑스가 이제 마이너스 일이 근이었단 말이에요. 예를 들어서 그렇게 해서 이렇게 근이 딱 나오게 되면 마이너스 일보다 오른쪽에 있잖아요. 그럼 알파보다, 어, 알파보다 이게 알파라고 하면 이 알파보, 알파는 지금 어디 있죠? 요런 데 있잖아요. 그러면은 지금 여기죠, 이거. 알파가 근이면 이 알파 플러스 일도 근이어야 되는데 불가능하죠. 그래서 마이너스 일이 이쪽에 있을 때, 어, 알파가 또 근이 나올 거고 그거보다 큰 이 알파 플러스 일도 근이 나와야 되는데 불가능함으로 이런 모양은 되면 안 되겠구나. 그러면 만약 예를 들어서, 어, 마이너스 일 이런 데 있었어요. 그럼 요 알파, 이 알파보다도 작은 쪽, 마이너스 일보다 지금 왼쪽에 있잖아요. 왼쪽에 있으니까 알파가 근이면 이 알파 플러스 일도 근이 되어야 하는데, 아, 이것도 안 되니까 서로 다른 세 시간을 가지면 안 되겠구나 생각할 수 있고요. 만약에 마이너스 일이 이렇게 있었어요. 그럼 마이너스 일보다 오른쪽에 알파가 있으면 알파보다 이 알파 플러스 일이 큰데 이것도 근이 안 되고 있으니까 불가능하게 되는 것이고, 아, 다 안 되는구나. 뭐, 그쵸? 내가 이제 마이너스, 뭐 계속 같은 얘기 하는 거예요, 지금. 마이너스 일 근, 그럼 또 이 알파 플러스 일. 아, 이거 안 된다. 자, 그러면은 이제 그럼 마이너스 일만 갖고 근이 되면 좋겠네 해가지고 삼중근까지도 한번 생각해봐요. 어, 그래. 마이너스 일만 근으로 다 가져가라 라고 하고 싶었는데, 그랬다가는 에프엑스의 상수항 이 사인데 여긴 일이니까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보통 대다수의 풀이도 나온 것 같은데, 이게 마이너스 일 지나면서 서로 다른 두 근의 허근을 가지면 된다. 즉 이런 상황이거나 아니면은 이렇게 돼서 마이너스 일만 근이고 나머지 두 허근을 갖는 이런 상황으로 오게 된 거예요. 그래서 왜 이게 왜 안 되는지, 이런 것들이 왜 안 되는지에 대해서는 지금 방금 전에 이 그림으로 설명을 자세히 했어요.
자, 어찌되었든 마이너스 일에서 근이 되어야 하니까 마이너스 일을 대입을 해주고, 대입을 해주고 그게 영이고 그러면 b를 그러니까 문자를 하나만 남기려는 의도죠. 그러면 이제 에프엑스를 항등 변형을 합니다. 마이너스 일을 근으로 갖고 나머지 부분들을 a에 관한 식으로 x제곱, 에이엑스제곱 나와야 되니까 a 빼기 일의 x 일, 그럼 상수항 사. 그런 다음 얘의 판별식 a 마이너스 일의 제곱에 사의 제곱이 영보다 작으면 되겠구나. 허근 가져야 되니까 허근. 그래서 마이너스 사에서 사 사이에 a 마이너스 일이 놓여야 하므로 어, 마이너스 삼보다 크고 오보다 작아야 되는 상황. 질문은 에프 일. 에프 일은 이 곱하기 이 곱하기 a 플러스, 계산이 맞게 된 거야? a 플러스 사. 그러므로 최대값? 최대값? 그러면은 사까지니까 사, 팔이 십육이 최대였다. 정리 좀 해볼게요. 삼차 함수는 반드시 근이 존재한다. 반드시 근이 존재하기 때문에 얘가 근인 경우에 얘가 영이 되면 얘도 영이 되고, 즉 알파가 근이 되면 이 알파 플러스 일도 근이 되는, 그 근을 뭐 C라고 저는 방금 표현했었는데 그 C가 C와 이십 플러스 일이라는 그 근이 만약에 에, 같지 않다면이에요. 같지 않다면 C와 이십 플러스 일이 같지 않다면, 제가 여기서도 예시를 들어줬지만, 이런 예시를 들어줬지만 어, 근이 마이너스 일보다 클, 마이너스 일보다 클 경우 그 무한, 무한개의 근이 계속 생긴다. 왜냐하면 C보다는 이십 플러스 일이 크기 때문에 C가 들어가고 이십 플러스 일이 나오고 다시 이십 플러스 일이 C 역할을 하면 계속 양의 무한대로 늘게 되죠. 만약에 근이 마이너스 일보다 작으면 마이너스 일보다 작은 근이 무한개 나온다라는 얘기했어요. 아까 여기서도 그림으로 그려뒀다시피 가장 작은 근이 마이너스 일이면 서로 다른 근이라고 존재할 경우 이 끝에 제일 큰 근이 존재할 거고, 그걸 알파라고 설정할 경우 그 알파가 근이므로 이 알파 플러스 일도 또 근이 되는 어, 불가능한 상황이 생기고, 마이너스 일이 제일 큰 근이라고 했을 때 제일 작은 근을 알파라고 하면 알파 다음에 이 알파 플러스 일, 다시 이 알파 플러스 일에 두 배를 해서 일을 더하는 계속, 어, 계속 무한대로 작은 음의 근들이 나올 수밖에 없게 된다. 마찬가지 논리에 의해서 아니 된다. 그러므로 마이너스 일만 근으로 가져야 되는데 삼중근을 끼길 바랐으나 상수항 맞지 않으니까 이것도 안 된다. 그러므로 마이너스 일과 서로 다른 두 허근을 가져야 되겠고, 그래서 문자수 줄여놓고요. 마이너스 일이 근이라는 걸 통해서 문자, 문자수 줄여놓고 얘의 판별식이 영보다 작다는 걸 통해서 정수의 성질을, 정수의 이산성을 따져가지고 어, 범위를 생각하고 판단할 수 있는 그런 문제였습니다.